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이 쏘렌토인데요. 7월 1일자로 22년형 신형 엠블럼이 장착된 쏘렌토가 출시됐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1년형 모델 기존 엠블럼이 장착되어 있는 쏘렌토입니다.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투싼, 현대 투싼을 계약하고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린 고객님인데요. 저한테 상담 의뢰가 왔을 때 나는 좀 빨리 출고되는 차량을 원한다, 쏘렌토 중에서 빨리 출고되는 차량이 있으면 바로 계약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재고를 좀 찾아보니까 많이 있더라고요. 기존 21년형 모델로 재고가 많이 있어서 그 재고 리스트를 들고 찾아뵈었는데 바로 이 차량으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된 이 쏘렌토 21년형 모델 과연 어떤 모델인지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쏘렌토 간단하게 사양부터 말씀드리자면 2.5 터보 가솔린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트림에서 6인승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 내비게이션 이렇게 추가한 차량입니다. 상담을 할 때는 고객님께서 프레스티지 등급을 원하셨는데 재고분으로 남아있는 차량들이 프레스티지는 없었고 노블레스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색상이 흰색이었고, 그렇게 해서 이 차량으로 최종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고객님께서는 크게 뭐 엠블럼이라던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스타일 옵션이 빠져 있거든요. 그럼 외형 같은 거 크게 신경이 안 쓰인다고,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셔서 기존 엠블럼이 장착되어 있는 이 21년형 모델로 계약하자마자 그날 바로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스타일 옵션이 빠져 있기 때문에 휠이 조금 작은 휠로 들어가 있죠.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20인치 휠로 업그레이드 되지만 지금 이 휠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도 폭이 조금 작은 그런 타이어로 장착이 되고요. 휠 디자인은 뭐 이렇게 쏘렌토를 봤을 때 크게 부족하거나 뭐 디자인적으로 떨어진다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이 휠도 디자인이 꽤 괜찮기 때문에 뭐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고객님들께서 이 휠을 하트 휠이라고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생겨서 하트 휠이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휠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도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크로스 컨택트 LX 스포츠라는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235mm, 편평비는 60이고요. 18인치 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 한번 볼 텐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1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엠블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스타일 옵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LED 헤드램프지만 반사판 MFR 방식의 헤드램프를 쓰고 있고요. 방향 지시등은 여기에 안쪽에 전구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향등만 켜놓은 상태인데 하향등 같은 경우는 여기 두 개 들어오고요. 상향등까지 작동 켜게 되면 여기 두 개가 추가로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주간 주행등 스타일 옵션이 들어간 사양과 들어가지 않은 사양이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면 여기에 방향 지시등이 여기에 LED로 켜지게 되죠. 그리고 아래쪽에 안개등은 있습니다. 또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레이더 센서 커버도 보이고요. 자, 스노우 화이트 펄 색상의 쏘렌토 옆쪽에는 이런 사이드에 휀다 가니쉬 붙어 있고요. 그리고 노블레스 trim부터 적용되는 surround view 카메라 때문에 여기에 사이드 미러 아래쪽에 카메라도 있죠. 측면 방향 지시등은 여기 사이드 미러에 장착되고요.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버튼이 달려있는 도어 wet catch 적용되고요. 윈도우를 따라서 크롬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C필러에는 이런 장식구도 포함되고요. 자, 썬루프는 없기 때문에 천장은 그냥 스노우 화이트 펄 색상으로 마감이 되고, 썬루프가 들어가지 않으면 천장에 이런 굴곡도 함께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roof rack도 이렇게 장착이 돼 있죠. 후면부 보시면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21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 엠블럼 적용돼 있고요. 아래쪽에는 쏘렌토라는 엠블럼 붙어 있고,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터보 GDI 배지도 함께 붙어 있습니다. 번호판 등은 LED로 적용이 되고, 브레이크 등과 방향지시 등은 모두 LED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범퍼 하단에 후진등 적용되는데 후진등은 전구형입니다. 그리고 머플러가 따로 나와 있진 않고요. 머플러 같은 경우는 여기 범퍼 아래쪽에 수도꼭지 모양으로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처럼 보이는 데코팀 머플러 이렇게 아래쪽에 skid plate와 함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멀리서 보면 자, 이런 느낌입니다. 측면도 한번 보시고요. 주유구는 푸시 타입으로 열어서 주유를 할 수 있는 타입이고요. 디젤 모델에 들어가는 요소수 캡 때문에 주유구가 조금 큼지막하게 생겼습니다. 자, 외관 사양은 이 정도로 보시고 이번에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노블레스 trim의 6인승 모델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 steering wheel이 프리미엄 steering wheel이라고 해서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감싸기 되어 있고요. 22년형 모델부터는 6인승을 추가하지 않아도 노블레스 trim부터는 이렇게 프리미엄 steering wheel 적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고객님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줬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21년형 모델 같은 경우는 6인승이 아니면 이렇게 투톤 핸들을 적용할 수 없었는데 22년형 모델부터는 투톤 핸들을 6인승을 추가하지 않아도 적용되게 됐습니다. 이런 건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죠. 6인승에만 이 투톤 핸들을 적용된다는 게 조금 이해하기 어려웠는데 이렇게 잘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만져보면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퀼팅 자수가 적용되어 있는 이런 나파 가죽입니다. 그래비티 trim은 이런 퀼팅이 측면에 들어가죠. 그리고 나파 가죽은 안 들어가고 일반 천연 가죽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일단 도어부터 보겠습니다. 도어부 보시면 인조가죽 감싸기 모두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런 자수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가 닿는 부분, 손잡이 부분 가죽 감싸기 되어 있습니다. 노블레스 트림이기 때문에 운전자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고요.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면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사이드 미러가 살짝 내려가는 기능 함께 포함이 되죠. 다만 그 사이드 미러가 살짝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버튼이 좌측이나 우측으로 넘어가 있어야지만 사이드 미러가 살짝 내려가고요. 여기 가운데 있으면 사이드 미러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 그리고 창문 같은 경우는 전좌석이 모두 풀 다운이 됩니다. 자, 풀 다운 됐죠. 그리고 올리는 것도 pull up이 되고요. 이렇게 유리 같은 경우는 상위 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중접합 유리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예요. 시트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사양에 적용되는 익스텐션 시트, 운전석 사방향 시트, 허리지지대 사방향 시트 이런 건 적용되지 않았고요. 전동식으로 앞으로 뒤로 슬라이딩 되고요. 위아래 높낮이 조절, 허벅지 높낮이 조절, 등받이 각도 조절, 그리고 허리 지지대 앞뒤 모두 제공이 됩니다. 노블레스 사양이기 때문에 여기 도어스텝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쏘렌토라는 글자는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페달 같은 경우도 메탈 페달 아니고요. 그냥 플라스틱과 고무 페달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실내 탑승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추가됐기 때문에 이 후측방 경고 아이콘 사이드미러에 달려 있습니다. 옆쪽에 차가 있거나 또 옆쪽에서 차가 오고 있거나 후진할 때 측면에서 차가 오고 있으면 표시등에 불이 켜지고요. 그리고 소리로도 알려주기도 합니다. 자, 일단 계기판 보시면 노블레스 사양에 적용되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지시등을 켜게 되면 후측방 모니터도 함께 보여줍니다. 우측도 잘 들어오고요. 계기판 메뉴 같은 경우는 날씨에 따라 변경되는 그런 테마도 함께 적용할 수 있어요. 자, 날씨에 따라 변경되는 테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현재 날씨에 따라서 어두워지기도 하고요. 노을이 지기도 하고 비가 내리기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디지털 클러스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 계기판의 테마가 바뀌는 그런 모드로 되어 있어요. 스포츠 모드는 이런 테마고요. 스마트 모드와 컴포트 모드는 테마가 똑같습니다. 핸들 좌측에는 전조등 높낮이 조절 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켜고 끄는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켜고 끄는 버튼, 스마트 테일게이트 열고 닫는 버튼이 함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steering wheel 높낮이 조절 같은 경우는 이 레버를 이용해서 steering wheel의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뒤로 내 체형에 맞게 위치를 맞출 수 있습니다. 다시 레버를 잠가주면 되겠죠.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음성인식 버튼, 모드 버튼, 그 다음에 전화 받고 끄는 버튼, 볼륨 조절, 트랙 변경 이런 버튼들이 핸들 좌측에 있고요. 우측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 메뉴를 변경하는 버튼, 그리고 메뉴를 변경하는 다이얼 버튼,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지금은 속도가 없기 때문에 작동이 안 되고요. 차로 유지 보조 버튼, smart cruise control 작동 시에 전방의 차량과 거리를 조절하는 버튼 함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핸들 뒤편에 이렇게 있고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auto 헤드램프, auto 상향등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우적 감지 와이퍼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한 칸 내렸을 때 auto라고 와이퍼 모드도 함께 표시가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앞쪽에는 이렇게 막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노블레스 trim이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직물이 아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trim부터는 이 부분이 직물로 적용이 됩니다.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 화면 적용이 되어 있고요. 10.25인치이기 때문에 좀 wide한 화면이고요. 스포티지가 이번에 신형으로 나왔는데 스포티지는 12.3인치로 적용이 됐더라고요. 쏘렌토 입장에서는 조금 자존심이 상하는 사양입니다. 공조기 같은 경우는 auto 모드인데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auto 공조기 적용됐고요. 쏘렌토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위 아래로 모두 송풍이 되죠. 조수석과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 dual 공조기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도 함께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rear 에어컨은 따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적용이 되고요. 앞쪽에는 이런 커버가 있고, 커버를 열어보면 USB 충전 단자, 그리고 USB 리더기, 그리고 휴대폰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 모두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변속기 같은 경우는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PRND 부츠 타입 방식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 노블레스 trim부터는 SBW 원형 다이얼 변속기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돌리는 버튼, 그리고 열선 핸들, 그리고 auto hold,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ISG auto stop, surround view 카메라, 주차 센서 켜고 끄는 버튼 함께 적용이 됩니다. 스마트키 같은 경우도 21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엠블럼 적용돼 있고요. 원격으로 시동을 걸어주는 hold 버튼, 그리고 문 잠그는 버튼, 여는 버튼, smart tailgate 열고 닫는 버튼, 내 차를 찾기 어려울 때 경적을 울려주는 버튼 함께 적용이 돼 있습니다. 컵홀더 수납함, 앞쪽에도 작은 수납함, 센터 콘솔은 이렇게 열리고요. 안쪽에는 이런 수납함 따로 제공되고 안쪽에는 조금 깊게 수납함이 있습니다. 센터 콘솔 안쪽에는 서류 같은 것을 넣을 수 있는 이런 홀더까지 제공이 됩니다. 인조가죽 감싸기 돼 있고요. 앞쪽에는 이런 무늬가 들어간 장식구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서도 문을 잠그고 열 수 있는 버튼이 함께 제공이 되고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식으로 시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노블레스 트림이기 때문에 후진 기어를 넣어 보시면 이렇게 surround view 기능이 작동되고요. 핸들을 돌리게 되면 가이드라인까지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뒷바퀴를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앞쪽에 화면이 보이고요. 이렇게 앞바퀴를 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연석이나 이런 곳에 가까이 주차를 하고 싶을 때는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조금 쉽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22년형 모델부터는 이 램프가 LED로 적용이 됐는데 가격이 34만원 올랐더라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룸램프가 업그레이드 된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많이 오른 편이죠. 지금 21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룸램프 같은 경우는 전구 타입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유보 버튼, 그리고 하이패스 버튼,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룸미러 같은 경우는 슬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sun visor, 거울과 램프 적용이 되어 있는데, 램프 같은 경우는 버튼식으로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천정부는 모두 검정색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B 필러와 A 필러 부분도 모두 검정색이고요. 시트벨트 같은 경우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 달려 있어서 안전벨트 높낮이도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뒷좌석에 탑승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는 이렇게 선커튼 수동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리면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햇빛이 많이 차단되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2단으로 적용되고 컵홀더도 문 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인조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에 자수 같은 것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에는 이런 포켓도 마련되어 있고요. 또 그물망도 함께 마련되어 있어서 뭐 핸드폰이나 여러 가지 서류 같은 것들도 여기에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이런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12V 소켓, 220V, 이거 뭐라 220V 소켓, 그리고 USB 충전 단자 있고 시트 옆쪽에도 USB 충전 단자가 양 옆에 모두 달려 있습니다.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독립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턱이 져서 올라가 있고 시트 옆쪽에는 이렇게 팔걸이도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룸램프는 앞쪽과 마찬가지로 전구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손잡이에는 이런 옷걸이 모두 제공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서 본 앞쪽에 대시보드 디자인은 이런 느낌입니다. 조금 남자답고 강인한 느낌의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식으로 열리고요. 기본 지급되는 트렁크 매트인데 이렇게 고무 재질로 한쪽 면은 돼 있고 또 한쪽 면은 이렇게 천 재질로 돼 있습니다. 좀 방수 기능이 되는 그런 매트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뒤집어 놓으시면 되고, 미끄러지지 않는 매트를 원하신다면 다시 뒤집어 놓으시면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매트로 적용이 되고요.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풍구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양쪽에 모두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공조기를 따로 조작할 수 있는 이런 버튼도 함께 적용이 돼 있어서 이렇게 바람이 잘 나옵니다. 조절할 수 있고요. 끌 수도 있고요. 앞좌석에 운전석과 조수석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고, 또 3열에도 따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서 시트를 2열에 시트를 접을 수 있는 이 버튼도 있어서 이렇게 시트를 접을 수도 있습니다. 시트를 접게 되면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그리고 12V 소켓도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또 3열에는 시트를 이렇게 펴줄 수 있어서, 자, 사람이 탄다고 하면 여기에도 성인이 타면 좀 불편하겠지만 아이들이 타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도 올라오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컵홀더도 수납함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2열 시트가 앞뒤로 슬라이딩 되기 때문에 뒷좌석이 조금 좁다고 하면 이 2열 시트를 앞으로 조금 밀어줘서 2열에 앉으신 분들이 양보해 준다면 3열에 앉으신 분들도 조금 넉넉하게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3열 시트까지 펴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나오고요. 여기도 열어보면 이렇게 소화기도 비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비상 삼각대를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밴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임시 수리킷, 십자 드라이버, 견인고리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전벨트도 소리가 나지 않게 이렇게 고정하는 클립도 있고요. 자, 그러면 쏘렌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쏘렌토 당일 계약하고 당일 출고하게 된 21년형 쏘렌토를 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가솔린 모델이라서 조용하고요. 출력도 괜찮습니다. 계약을 하고 나면 출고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이런 쏘렌토 21년형 모델로 출고를 하게 된다면 조금 빠르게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